누구야, 누구? 어? 누구야, 누구? 바위 틈 사이로 스르르 지나간 게? 누구긴 누구야? 길쭉하고 꾸불꾸불한 뱀이지. 어? 누구야, 누구? 금빛 모래밭에 쓱쓱 그림을 그린 게 누구긴 누구야? 물속을 쌩쌩 헤엄치는 거북이지. 어? 누구야, 누구? 흙 묻은 발로 요리조리 돌아다닌 게 누구긴 누구야? 살랑살랑 꼬리 흔드는 강아지지.
어머나, 온통 흙투성이 발자국이네. 누구야, 누구?
누구야, 누구? 바위 틈 사이로 스르르 지나간 게 누구긴 누구야? 길쭉하고 꾸불꾸불한 뱀이지. 누구야, 누구? 금빛 모래밭에 쓱쓱 그림을 그린 게 누구긴 누구야? 물속을 쌩쌩 헤엄치는 거북이지. 누구야, 누구? 흙 묻은 발로 요리조리 돌아다닌 게 누구긴 누구야? 살랑살랑 꼬리 흔드는 강아지지.
어머나, 온통 흙투성이 발자국이네. 누구야, 누구?
어? 누구야, 누구? 바위 틈 사이로 스르르 지나간 게 누구긴 누구야? 길쭉하고 꾸불꾸불한 뱀이지. 어? 누구야, 누구? 금빛 모래밭에 쓱쓱 그림을 그린 게 누구긴 누구야? 물속을 쌩쌩 헤엄치는 거북이지. 어? 누구야, 누구? 흙 묻은 발로 요리조리 돌아다닌 게 누구긴 누구야? 살랑살랑 꼬리 흔드는 강아지지.
어머나, 온통 흙투성이 발자국이네. 누구야, 누구?